혼자서 독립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사람인 거죠. 예. 그래서 independent thinker를 전 되게 좋아하는데 투자가는 독립적인 생각하는 사람이거든요. 대중과 상관없이. 순수한 호기심을 가지면 어떻게 하겠어요? 저희는 이제 시멘트 현장에 투입되는 AI 안전 소프트웨어 개발하는 AI 회사에 투자를 했는데 호기심이 가다 보니까 그 시멘트 공장에 제가 가 있더라고요. 아, 여기에 AI가 절실하게 필요하구나 느끼고 나서 거기에 극초기 투자, 매출 거의 없을 때 투자했는데 창업 2년 차의 회사가 지금 30억 매출을 바라보고 있고 기업 가치가 지금 거의 내년 정도엔 10배 이상 올라갈 거예요. 올해 20억 투자를 더 했어요. 호기심으로 가야지 그거를 야, 뭘 해야 돈이 될까라고 하면은 자꾸만 되게 탐욕으로 눈이 가려지는 것 같아요. 근데 이 비즈니스 본질은 뭐지? 그걸 호기심으로 재밌게 보다 보면 오히려 돈이 굴러가는 소리가 막 들리고, 순수한 호기심에서 막 희열을 느끼는 사람을 저희는 그냥 무한 신뢰해요. 왜냐하면 그 사람은 그거 자체에 미쳐 있잖아요.